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일할 때 쓰는 노트북, 항상 들고 다니는 휴대폰, 구매할까 말까 하다가 결국 구매하는 옷, 가방, 구두 등등 이 모든 것은 하나의 브랜드입니다. 우리 주변에 언제나 존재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브랜드, 이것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브랜드는 고객이 가지는 호의를 기반으로 그들이 마케팅의 대상이 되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직접적으로 경험하게 함으로써 그들과 함께 의도한 바람직한 관계를 정립해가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무형성의 호의를 가지고 고객들이 경험을 하고 이 경험을 통해서 하나의 관계를 맺는 것이 브랜드의 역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 제품만을 파는 시대에는 관계라는 표현을 쓰지 않았습니다. 한번 팔면 고객과의 관계는 끝나는 것이었죠. 그런데 지금 현재 브랜드의 시대는 관계의 시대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애플의 아이폰을 구매한 고객은 다음에 또 다시 아이폰을 구매할 확률이 더 높은 거죠. 이런 것들도 하나의 관계 개념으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브랜드는 무형적 속성에서 현실적인 혜택과 브랜드 약속이 강조되는 경험의 관계를 말합니다. 여기서 김상률 박사는 브랜드를 아이디라 표현하였습니다. 본래 아이디는 아이덴티티를 줄인 말인데요. 김상률 박사는 아이디의 의미를 재해석했습니다. 즉 I는 identification, 정체성이라 하고 D는 differentiation, 차별이라 정의하였습니다. 결국 브랜드는 나를 어떻게 잘 표현하는가와 같은 정체성을 말하는 것이고 또한 남들과 어떻게 다르게 표현하는가, 즉 차별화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브랜드라 말합니다.
정리하자면 브랜드는 자신의 회사 제품 또는 서비스에 정체성을 부여하고 경쟁자의 회사, 제품 또는 서비스와 차별화시키기 위해서 사용되는 name, 디자인 또는 이들의 모든 결합체를 말합니다. 이 소리도 브랜드라 할 수 있는데요. 예전에 지나가다가 종소리가 땡 하고 울리면 떠오르는 제약회사가 있었습니다. 기억나시나요? 그리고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자, 떠오르는 회사가 있으신가요? 해당 멜로디는 고객에게 강력한 인상을 심어주는 대표적인 씨엠송이죠. 이전에는 우루사 하며 곰이 우는 컨셉도 있었습니다. 즉 소비자의 머릿속에서 마음속에서 살아 움직이는 하나의 생명체를 우리는 브랜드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김상률 박사님과 함께 브랜드 여행을 떠나볼까요?
안녕하세요. 브랜드 강의를 하게 된 김상률입니다. 저는 현재 유나이티드 브랜드 서울 오피스 대표를 맡고 있고 대학에서 브랜드 관리와 브랜드 마케팅에 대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하는 업무는 브랜드 전략, 그리고 브랜드 네이밍, 브랜드 디자인에 관련된 기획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사십삼 개국 팔십여 개 도시를 여행하면서 그 나라에 또 그 지역에 브랜드들을 스터디하면서 국내에 관련된 부분을 적용시킬 수 있는 부분들을 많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십삼 개국 팔십여 개 도시를 여행하면서, 어, 경험했던 브랜드들, 그리고 그 브랜드들의 어떤 특징들, 이 부분들을 강의를 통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차별과 차별화에 관련된 차이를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남들과 다르다고 그러면 다들 성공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뭘까? 다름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 그에 대해서 한번 스터디를 해봤는데요. 단순한 다름을 저는 차별이라고 했고, 의미 있게 다른 걸 우린 저는 차별화라 얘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단순한 다름과 의미 있게 다름의 차이는 무엇이냐? 바로 고객들이 공감할 수 있는 다름이냐. 그에 따라서 고객들이 공감할 수 있는 다름은 차별화가 되고, 고객들이 공감할 수 없는 다름은 차별이라는 거. 이에 대해서 한번 구분하게 되는데요. 그에 관련된 사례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 쌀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 우리가 보통 쌀을 구매할 때 어떠한 요소들을 많이 볼까요?
구매 요소로서 누군가한테는 가격의 민감도가 생기고 누군가한테는 기능에 대한 민감도도 생기죠. 그래서 도정 날짜를 보는 분도 계시고 기능성 쌀이냐 이에 대해서 어, 고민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또한 포장도 중요해졌죠. 예전에는 그냥 하나의 포장이었다면 지금은 소포장, 중포장, 대포장 이렇게 나눠가지고 음, 일 인 가구 같은 경우는 소포장이 더 본인들한테 편하겠죠. 그래서 포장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중요한 요인이 지역 명칭인 거죠. 어느 지역에서 난 쌀이냐, 그에 관련된 관점이 중요해진 부분인데, 우리들 많이 알고 있는 이천쌀 같은 경우 많이 유명해지죠. 이 이천쌀 같은 경우 단순하게 이천쌀의 브랜드가 아니라 이천쌀을 자세히 보시면 임금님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상표이자 브랜드인 거죠. 여주쌀 같은 경우는 대왕님표, 그 대왕님표가 상표이자 브랜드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지역에 보증을 해준 데는 지역명을 그대로 씁니다. 이천쌀, 안동미인, 철원우대처럼 자기 지역명을 그대로 씀으로써 지역명이 그 쌀을 보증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그 지역이 쌀을 보증해주지 못하다 보니까 브랜드가 굉장히 감성적인 브랜드로 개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결국 이 브랜드 전쟁에서 승리를 하려면 첫 번째는 어떻게 알려야 되는 부분, 즉 인지라는 표현을 씁니다. 어떻게 인지시키느냐. 두 번째, 어떻게 선호하게 만드느냐. 세 번째, 어떻게 브랜드를 충성도, 충성을 갖게 만드느냐. 이 단계적으로 나눠지는데요. 어, 그러다 보니 인지를 시키기 위해서 감성적인 브랜드가 나와요. 즉 맑은 햇살이라든가 농부의 미소 같은 이름들이 나오는 거죠. 결국 이런 감성적인 이름들이 브랜드를 인지시키는데 더 효과적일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관련된 브랜드의 형태들이 나타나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 첫 번째 인지를 시켜야 되다 보니까 이런 브랜드도 나와요. 제가 부여군에서 나온, 그 농협에서 나온 쌀 브랜드로 언니 몇 살, 오빠 몇 살 본 적이 있어요. 이름을 딱 봤을 때 일단 각인이 잘 됐어요. 그러니까 인지가 잘 된다는 거죠. 언니 몇 살, 오빠 몇 살의 이름이 굉장히 재밌거든요. 그 다음에 인지가 된 다음에 선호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제 선호 개념이라 하면 이제 구매로 이어져야 되는데, 과연 이 언니 몇 살, 오빠 몇 살은 누가 살까? 타겟은 누구일까? 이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하게 됐어요. 제가 대학에서 강의하면서 학생들한테 언니 몇 살, 오빠 몇 살 한번 들으면 각인이 잘 될까 어려울까 물어보면 대부분이 잘 된다고 얘기하거든요. 어, 그렇다면 이거 너희도 구매할 거야? 라고 물어보면 구매할 의향은 별로 없다고 그래요. 그 얘기는 뭐냐면 언니 몇 살, 오빠 몇 살이 줄 수 있는 쌀의 어떤 혜택, 베네핏? 이거 별로 없다라는 거죠. 내가 왜 이 쌀을 먹어야 되는지 그에 대한 베네핏이 느껴지는 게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인지로 끝날 수 있다. 즉 선호로 넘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 또 하나의 사례가 엄마 뱃살이었는데요. 어, 패키지를 딱 보니까 엄마 배에다가 쌀을 집어넣은 그 패키지였어요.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한번 딱 들으면 각인이 잘 됐어요. 와, 엄마 뱃살 너무 재밌는데? 근데 과연 이건 또 누가 살까요? 즉 인지는 잘 되는데 선호로 넘어가야 되는데 과연 누가 선호할 수 있을까? 여기서 제가 차별과 차별화를 구분하게 된 사례입니다. 즉, 이 언니 몇 살, 오빠 몇 살, 엄마 뱃살은 단순한 다름은 되죠. 그러니까 고객의 머리에 인지는 잘 되거든요. 그런데 선호로 못 넘어가더라. 즉, 고객들이 공감할 수 있는 다름은 아니더라. 그래서 우리가 다름을 구분해야 될 이유, 단순한 다름보다는 왜 의미 있는 다름을 만들어야 되는지, 그것이 선호와 충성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제가 차별화를 잘 보여주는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걸 웨스턴놀이라고 하는데요. 높이뛰기입니다. 천구백육십사 년도 올림픽까지 다들 높이뛰기는 앞으로 뛰거나 또는 옆으로 뛰었어요. 딕 포스베리는 똑같이 앞으로 뛰고 옆으로 뛰다 보니까 기록 갱신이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이 기록을 깰 수 있을까? 많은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수영장을 가게 됐어요. 수영장에서 수영하는 모습을 보니까 앞으로 가는 자유형 이외에 뒤로 가는 배영을 보게 됐어요. 그 배영을 보면서 나는 여태까지 왜 맨날 앞으로만 뛰었을까? 뒤로 뛰는 생각을 왜 못했지? 그래서 그는 뒤로 뛰는 연습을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팔 년도 멕시코 올림픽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뒤로 뜁니다. 세계 신기록을 냈어요. 처음에 딕 포스베리가 뒤로 뛰었을 때 다들 비웃었거든요. 저 뒤로 뛰는 모습에 되게 우스꽝스럽다라는 표현을 썼어요.
근데 그가 세계 신기록을 내자 어느 누구도 비웃는 사람이 없어졌어요. 그 다음부터 사람들은 다 뒤로 뛰죠. 그 당시 이거는 우리가 포스베리 플랍이라 얘기했는데 우리 한국어로는 배면뛰기라는 표현을 씁니다. 결국 차별화란 남과 다른 행동을 통해서 의미를 갖는 걸 말합니다. 앞서 얘기 드린 대로 단순한 다름이 아닌 의미 있는 다름, 그것이 바로 차별화를 얘기하는 것이죠. 이천십사 년도 스페인을 여행하게 됐는데요. 그 당시 여행 가기 전에 부킹닷컴에서 호텔을 예약하게 됐어요. 제가 그 당시 호텔 예약하면서 중요시 생각했던 거는 그 시내 중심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이상, 어, 돌아다니는 데 있어서 거리가 굉장히 중요했기 때문에 그게 편리하다고 생각해서 저는 삼성급 호텔인 아로사 호텔을 예약을 하게 됐습니다. 예약할 때 전혀 문제가 없었죠. 물론 후기를 보지는 않았어요. 체크인하고 아무 문제 없었는데 엘리베이터를 딱 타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 엘리베이터 공간이 제가 다리를 딱 붙이니까 굉장히 작은 공간밖에 안 됐어요. 그리고 캐리어를 안쪽으로 넣으니까 이제 엘리베이터 문이 딱 닫혔는데 그 당시 밀려왔던 거는 방도 좁을 것 같고 이렇게 작은 엘리베이터를 왜 제가 예약을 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많은 후회가 좀 밀려왔었어요. 그런데 문이 닫히니까 앞에 notice가 보였어요. Notice를 한번 읽어보니까 너 여태까지 이런 엘리베이터를 본 적 있냐? 이게 세계 유일의 엘리베이터다. 그래서 네가 사진을 찍을 때마다 웃을 수밖에 없어라는 표현이 적혀 있었어요. 이걸 보면서 저는 빵 터졌습니다. 제가 왜 웃음이 나왔냐? 저한테 유일한 경험을 준 거죠. 가장 작은 엘리베이터를 탔다는 유일한 경험. 대부분의 투숙객들은 저와 같은 아마 감정을 느꼈을 것 같아요. 처음 엘리베이터를 탈 때 이렇게 작은 엘리베이터가 어딨어? 작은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방도 좁을 것 같다는 선입견을 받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문구를 보면서, 문장을 보면서 아, 이렇게 작은 엘리베이터가 나한테는 유일한 경험이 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에 역시 약점을 어떻게든 강점으로 바꾼 사례라는 생각을 많이 했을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이 엘리베이터를 경험하기 전까지는 약점은 숨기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절대 약점을 드러내는 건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이 엘리베이터가 저한테 줬던 거는 약점은 강점으로 바꿀 수 있어야 돼. 그에 대한 나름대로의 교훈을 줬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아로사 호텔은 기억 속에 가장 많이 남았고, 아, 이 관련된 부분이 저로 하여금 앞으로의 어떤 생각에 약점이 있다면 무조건 숨기는 게 아니라 그걸 강점으로 바꿀 수 있어야 돼. 이거를 알려준 굉장히 중요한 사례였습니다. 제가 이걸 경험하고 온 이후에 이천십오 년도에 어, 제자 중에 한 친구가 대기업의 인하우스인 광고대행사에 인턴을 하게 됐어요. 그 당시 인턴할 때 같이 인턴을 하게 된 친구들은 서울권의 학생들이었습니다. 이 인턴 자리는 정직원까지 되는 자리여서 굉장히 또 인턴할 때 중요했던 사례 중에 하나였죠. 저한테 와서 질문했던 게, 제가 어, 지방대생인데 과연 이 정직원이 될 수 있을까요? 라고 저한테 그 질문을 해가지고, 예전에 아마 이 경험을 하지 않았다면 그냥 해줄 수 있는 얘기는 열심히 해, 이 말밖에 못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이 아로사 호텔의 가장 작은 엘리베이터를 경험한 이후에 약점을 어떻게 강점으로 바꿀 수 있지? 그에 대한 저 나름의 연구를 좀 하게 됐고, 학생한테도 똑같이 질문하게 되더라고요. 그럼 너의 약점이 뭐야? 저는 지방대생이요. 그렇다면 그 약점을 한번 강점으로 바꿔보자. 즉, 서울권의 학생들이 갖지 못하는 너만의 강점을 한번 만들어보자. 그게 무엇이었냐면요, 절실함이었습니다. 이 친구한테는 그 광고 대행사가 굉장히 절실해요. 그런데 서울권의 학생들은 다른 대행사도 갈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다 보니 절실함이라는 부분은 분명 강점이 된다고 생각했어요. 이 강점을 어떻게 보면 약점이지만 하나의 강점화 시켜서 이 부분을, 이 절실함을 너의 사수들한테 보여주는 게 좋겠다. 그래서 저는 다른 친구들보다 삼십 분 일찍 출근을 해라. 그리고 다른 친구들보다는 한 시간 늦게 퇴근하는 게 좋겠다. 이를 통해서 너를 지켜보는 사람이 있을 거다. 그거는 광고대행사 같은 경우는 사수들이 있는데 그 사수들이 봤을 때는 빨리, 어, 이직하는 친구들보다는 오래 남아서 오래 근무할 수 있는 친구를 원하거든요. 그리고 특히 중요한 건 기본이 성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그걸 잘 보여주면 너가 아마 가능성이 있을 것 같다. 이 친구는 열심히 삼 개월 동안 남들보다 일찍 출근하고 남들보다 늦게 퇴근을 했어요. 이를 통해서 삼 개월 후에 이 친구는 정직원이 됩니다. 지금 육 년이 지났는데요. 지금도 그 광고 대행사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서 느꼈던 게 역시 약점이라는 게 무조건 마이너스만 있는 게 아니구나. 우리는 또한 마이너스라는 생각하는 부분을 어떻게 하면 플러스로 바꿀 수 있지? 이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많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즉 규모가 작다고 못하는 게 아니고요. 규모가 작기 때문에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걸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스타트업들 같은 경우 규모가 굉장히 적잖아요. 뭐 커뮤니케이션 비용도 적을 거고. 그렇다면 작기 때문에 못한다 이 표현보다는 내가 작기 때문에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걸 찾는 거. 브랜드라는 건 결국 자기다움이거든요. 즉 내 관련된, 나에 관련된 관점에서 자기다움을 잘 찾아서 그걸 잘 표현하는 것도 차별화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호주의 어, 브랜드로 얘기하자면 재플슈츠라는 샌드위치 가게였거든요. 호주에서는 재플은 샌드위치를 말하고 슈츠는 낙하산을 뜻합니다. 그래서 낙하산 샌드위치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가게인데요. 이 가게는 우선 자금이 부족했어요. 자금이 많았다면 일 층에 가게를 매장, 샌드위치 매장을 열 수 있었을 텐데 자금이 부족하다 보니까 일 층에는 샌드위치 매장을 열 수가 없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샌드위치 매장을 열 수 있을까? 자금이 없다 보니까 결국 그 건물에 칠 층까지 올라가게 되거든요. 근데 칠 층에 딱 올라가서 느낀 게 있죠. 과연 고객들이 칠 층까지 샌드위치를 먹으러 올라올까? 라는 생각. 그리고 또 매장을 보니까 매장의 공간이 너무 적었어요. 테이블 놓기에는 너무 좁은 공간이었던 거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약점이 있다고 하면 포기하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내가 이 칠 층에서 샌드위치 가게를 열 수 있겠어? 아, 이건 못할 것 같아. 라는 생각을 많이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재플슈츠의 창업자는 달리 한번 생각해 보게 된 거예요. 관점을 한번 이동해 가지고 칠 층이기 때문에 이 칠 층에서 가장 잘할 수 있는 건 뭘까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칠 층에 관련된 부분까지 고객들이 올 수 없다면 이걸 전달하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자. 그 당시 어, 기술적인 부분이 좀 잘 붙어졌던 거는 오토라는 서비스였습니다. 온라인에서 결제하고 오프라인에서 받아가는 거죠. 즉 온라인에서 결제하고 오프라인에서 제가 원하는 시간에 그때 받을 수 있게끔 설정해 놓으면 되는 거거든요. 아, 이 서비스를 한번 이용하면 좋겠다. 그러면 고객들 입장에서는 편리성을 가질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첫 번째 들었고, 또 하나는 칠 층에서 이걸 어떻게 전달해 줄까를 이제 고민하게 된 거죠. 음, 고객들이 올라오기는 좀 힘드니까 이걸 한번 칠 층에서 일 층까지 던져줘 볼까? 라는 생각하게 됐어요. 그냥 던지면 재미가 없으니까 낙하산을 매달라 가지고 샌드위치에 요걸 한번 던져주면 사람들은 재밌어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한번 시험 삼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고객들이 재미를 느낀 거거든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고객들이 재플슈츠를 호응하게 된 거는, 즉 공감하게 된 이유는 재미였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유일한 경험을 준 거죠. 낙하산을 타고 내려오는 샌드위치를 받아서 그 자리에서 먹을 수 있다는 거. 그게 유일한 경험이 된 거예요. 이것처럼 결국 약점을 강점으로 바꾸는데 중요한 건 마이너스라는 부분을 플러스로 어떻게 바꿀 수 있느냐. 즉 그 플러스라는 요소를 고객들이 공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 공감 중에 하나는 유일한 경험입니다. 앞서 얘기 드린 가장 작은 엘리베이터를 탔다는 유일한 경험. 또한 낙하산을 타고 내려오는 샌드위치를 받아서 그 자리에서 낙하산을 풀고 샌드위치를 먹는다는 그 유일한 경험. 이 유일한 경험이 결국은 약점을 강점으로 바꾸게 됐고, 또한 이것이 차별화를 이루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됐다. 즉, 이 차별화를 이루는 데 핵심은 고객들이 공감할 수 있는 다름을 줬다는 거거든요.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가 앞으로 약점이 있다고 해서 그걸 숨기는 게 다가 아니라 이 약점을 어떻게 우리가 강점으로 바꿀 수 있는지, 그에 대한 관점의 이동, 그리고 다르게 보는 눈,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다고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약점을 강점으로 바꾸는 이런 사고에 대해서 한 번 더 깊게 고민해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